다현 씨 오늘 어떠나요? 예쁘나요? Yes or yes? Yes. <laughs> 다시 봐주세요. 아.
어, 잘 됐다. 응. 하나, 둘, 셋.
아, 뭐하냐고! 아! 아!
아, 자기야 너무 예쁘다. 그치? 하늘에서 별 따줄 거야?
다현이 겁나 웃겨. 돼지야! 야, 돼지야!
여기 돼지
어, 돼지 쳐다 <laughs> 돼지 쳐다보셨다.
여기 여기.
네네 가. 고마워해.
여보시오! 여보시오!
정연 한번 해볼까요?
고마워, 정연아 고마워. 저기!
키가 안 나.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방. 어? 먹방. 자, 먹어. 먹방.
나도 얘랑.
이건 뭐죠?
어, 어, 어. 자꾸 정연 언니 콧구멍 찍어.
입을 한번 벌려보세요.
언니가 거짓말
이 거짓말쟁이! 입!
어, 일단 어, 저희 숙소를 잘 이렇게 진행되게끔.
그 얘기 그만하면 안 돼?
다른 칭찬해줘.
다현이는 참 애교를 잘해.
맞아요.
축하해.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선물은 받으세요. 네, 대박입니다.
나 이런 거 못한단 말이야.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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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비빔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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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맞잖아요.
떨어뜨린 거 아니야. 난 너 주머니에서 대놓고 꺼냈어.
진짜?
어.
준비 끝났어요.
짠. 어, 우리 커플.
아, 저희 커플 귀걸이 했어요. 커플 머리 색깔이네.
어, 그러네. 커플 머리 색깔. 따라하지 마.
언니가 언니가 하자고.
알았어.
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다현이가 제일 좋다고.
뭐 언제? 와.
그랬, 그랬잖아요.
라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장난하십니까?
급식!
아! 또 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너 진짜 말투 바로 바뀌는 거 봐.
아니, 근데 위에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랐네, 진짜.
이 뚱뿡이.
영상 풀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약속.
약속.
부끄러워? 현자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그 편지를 읽다가 울었대요. 이거 봐요.
여러분 안녕.